스마트폰을 새 것처럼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교육드리고자 합니다. 무려 삼성전자에서 공식적으로 밝힌 비밀 내용이니만큼 정말 신뢰할 수 있는 내용들로 구성되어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고 따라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방법대로 해보시고 속도 시원하게 돈도 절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시니어 정보의 모든 것, 걱정마엄빠 둘째 아들입니다. 디지털 시대가 도래하면서 스마트폰은 우리 생활의 필수품으로 자리매김하였습니다. 아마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도 대부분 스마트폰으로 보고 계실 텐데요. 스마트폰을 처음 샀을 때와 지금 쓰고 있는 스마트폰이 똑같으신가요? 네, 아마 다르실 거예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스마트폰의 숙제인 속도 저하 현상, 배터리 빨리 닳는 문제를 겪고 계실 겁니다. 그렇다 보니 답답하기도 하고 새로운 휴대폰으로 산다면 지출도 각오해야 할 텐데요. 그래서 오늘 저희 걱정마엄빠에서는 스마트폰을 새 것처럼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교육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정말 중요한 내용이니만큼 꼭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만 꼭 부탁드릴게요. 오늘의 걱정마엄빠 지금 시작합니다. 말씀드렸던 대로 오늘은 스마트폰 관리 방법을 소개해 드릴 텐데요. 무려 삼성전자에서 공식적으로 밝힌 비밀 내용이니만큼 정말 신뢰할 수 있는 내용들로 구성되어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고 따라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총 3가지 방법을 소개해 드릴 테니 하나씩 천천히 따라해 주세요. 먼저 삼성 멤버스 앱을 활용한 자가 진단 방법입니다. 휴대폰 바탕화면에 보시면 M자 모양의 아이콘으로 삼성 멤버스라고 쓰여진 앱이 있을 텐데요. 눌러서 실행해 주세요. 앱을 실행하시면 우측 하단에 도움받기라는 버튼이 있는데 눌러주세요. 버튼을 눌러주셨으면 휴대전화 진단이라는 메뉴가 나옵니다. 역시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전체 진단 시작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하지만 전체 진단을 하게 되면 모든 것을 검사할 수 있어서 좋지만 시간이 많이 소요되게 됩니다. 그래서 꼭 전체 진단을 하실 필요가 없다면 필요한 항목만 골라서 선택 실행할 수도 있습니다. 진단을 원하시는 항목의 아이콘을 눌러서 기능을 개별적으로 테스트해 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방법은 갤럭시 디바이스 케어를 이용한 점검 방법입니다. 휴대폰에서 설정에 들어가서 배터리 및 디바이스 케어를 눌러줍니다. 이후 나오는 화면에서 밑으로 내려보면 자가 진단이 있습니다. 자가 진단을 눌러줍니다. 자가 진단 메뉴에 들어가면 아까와 같이 휴대전화 진단 메뉴가 나옵니다. 눌러주세요. 그러면 휴대폰 기능을 테스트하기 위한 창이 뜹니다. 전체 진단 시작을 눌러주시면 전체 진단이 시작되고 기능을 선택해서 점검하시길 원하시면 아이콘을 눌러서 실행해 주시면 됩니다. 마지막 방법은 진단이 아니라 스마트폰을 바로 최적화할 수 있는 방법인데요. 휴대폰에서 설정에 들어가서 배터리 및 디바이스 케어를 눌러줍니다. 이번에는 화면에서 바로 보이는 지금 최적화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지금 최적화 버튼을 누르면 1초 만에 배터리, 저장 공간, 메모리, 디바이스 보호의 모든 영역이 자동으로 최적화됩니다. 정말 편리하고 빠른 방법이니 꼭 한번 실행해 보세요. 그런데 이런 분들 계실 거예요.
최적화되는 건 알겠는데 배터리 저장 공간, 메모리, 디바이스 보호가 각각 어떤 상태이고 어떻게 변하는지 궁금하다. 그런 분들은 지금 최적화 버튼을 바로 누르시지 말고 밑에 메뉴들을 먼저 클릭해 보세요. 먼저 배터리를 누르면 배터리의 현재 상황이 나오고요. 저장 공간을 누르면 현재 저장 공간이 어떻게 구성되고 채워졌는지 세부 사항들이 나오게 됩니다. 메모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메모리는 휴대폰의 속도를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인데요. 이렇게 810MB가량 데이터 찌꺼기가 쌓이면 휴대폰이 느려질 수도 있습니다. 처음 말씀드린 지금 최적화를 누르면 메모리도 함께 정리가 되지만 메모리 칸에 있는 지금 정리를 눌러도 메모리가 개별로 정리가 되니 참조해주세요. 마지막은 디바이스 보호 기능, 즉 보안 기능입니다. 사용 안함으로 되어 있다면 휴대폰의 보안이 위험할 수 있으니 켜기 버튼을 클릭하여 보안 기능을 활성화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스마트폰 속도를 빠르게 하고 수명도 늘려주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습니다. 스마트폰이 느려지거나 배터리가 빨리 방전되면 그동안 새로운 스마트폰을 구매하는 것으로 해결하셨을 텐데요. 요즘 핸드폰 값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제가 알려드린 방법대로 해보시고 속도 시원하게 돈도 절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내용뿐만 아니라 저희 걱정마엄빠에서는 다양한 스마트폰 교육이나 스마트폰 소식들을 영상으로 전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놓치지 않으시도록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컨텐츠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